오늘 본문에 보면은 성령이 충만하고 또 지혜가 있으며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러한 일곱 집사를 최초에 세우게 되었는데 그 중에 스데반이라는 스데반 집사의 설교 내용이 나옵니다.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했고 또 이제 나아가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가슴이 뜨거워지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또 이스라엘 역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강하게 증거하는 가운데 오늘 본문에 요약된 내용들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나타나는 그 모세에 나타나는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시대에 나타나셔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로 인하여 구원이 성취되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기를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가나안 땅까지 들어온 이 모든 역사를 볼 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이런 일을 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모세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 위대한 일을 만들어주지 않았느냐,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모세가 어떻게 부름받았고 어떻게 사용되었으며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는가를 이렇게 말씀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하며 은혜를 끼친 말씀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모세는 본래의 히브리 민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남자들이 태어났을 때에 바로가 다 죽이라고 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세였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이 아이가 죽어야 되는데, 그러나 그 아버지 부모님들이 그를 잘 다독여서 3개월 동안을 숨겨 키웠는데 더 이상 아이의 목소리가 커가니까 사도 살릴 수가 없어서 나일강가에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그 역청을 바르고 거기에다가 아이를 놓고 강가에 띄워놓았는데, 그때 바로 공주가 목욕을 하다가 그 아이를 보고 그 아이가 정말 예쁜 걸 보고서 데려다가 양자를 세워서 모세를 성장을 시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그 시각에 그 장소에 들어가서 그 누나를 통해서 실질적인 어머니지만 유모 역할을 하면서 모세를 키웁니다. 그러다가 보니 이 모세는 분명 어머니의 그 신앙 교육과 민족적 교육을 분명히 받았을 겁니다. 너는 이 애굽 사람이 아니고 히브리 사람이다. 너는 분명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리고 너는 장차 할 일이 있을 것이다. 끊임없이 그렇게 어머니를 통해서 그런 민족적 교육을 받았을 것이고, 또 바로의 궁 안에서 공주의 양아들로서 자라가면서 좋은 학문을 또한 정치, 문화, 경제 이러한 모든 것을 배워가면서 야심찬 그런 생활을 하며 장차 나중에 바로도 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재목으로서 성장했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근데 40세가 될 때에 밖으로 나갔다가 그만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애굽 사람하고 싸우는 걸 보고 애굽 사람을 쳐 죽임으로 인하여 그것을 그게 화근이 되어서 결국 광야로 도망가 40년의 세월을 보냅니다. 40년의 양을 치면서 그 생활하는 그 시간이라는 것은 참 긴 시간이었고 초라한 시간이었고, 정말 모세는 궁궐에서의 그 바로의 그 또 공주의 양아들로 자라갈 때에 얼마나 누렸던 그 모든 걸 내려놓고 살아가는 그 생활인 것은 참 초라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생활을 40년이나 한 것입니다. 오늘 스데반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즈음에 하나님께서 호렙산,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그가 양을 치기 나가기 전에 그 하나님의 산, 시내산을 돌아보는 것을 쳐다보는 가운데 떨기나무 가운데 불이 막 타오르는데, 엄청난 불이 타오르는데, 그런데 불은 타는데 나무가 타지 않고 그대로 머물러서 불꽃만 계속 타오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상한 광경이 일어나서 이 모세가 저게 어찌 된 일인가 하여 거기를 가보았다는 것입니다. 가보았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모세, 모세야, 너 있는 곳은 거룩한 즉 네 신에서, 네 땅에서 신을 벗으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땅이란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면서 사명을 줍니다. 너는 이제 애굽으로 가서, 다시금 애굽으로 가서 내 백성을 구원하라는 것입니다. 내 백성을 탈출시키라는 것입니다. 해방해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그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말을 했을 때 모세는 너무 충격적이고 너무 두려운 그런 모습이었지만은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큰 일을 이루어갈 그런 계획을 알려주셨고 그 일을 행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이 모세 한 사람이 뭘 하겠느냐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이 시간에 참에, 하나님의 때가 참에 모세를 부르셨고, 부르신 모세를 통하여 위대한 일을 계획하신 일을 이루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길 원하시는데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은 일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을 세워서 이런 일을 행하게 할 때에 우리가 거기에 사용되어지고 부르심을 받고 쓰임받는 것은 이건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쓰임받을 때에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은 충분한 보상과 충분한 축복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쓰임받는 사람들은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큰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그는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갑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때에 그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종종 보면은 대총수들이 하는 말 가운데 한 사람의 영재가 100만 명을 먹여 살린다는 말을 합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과거에 유능한 그러한 재벌가들이 그러한 회장단들이 그런 말할 때에 사람들은 전혀 이해를 못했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이 100만 명을 먹여 살립니까? 그런데 경제가 발전되면서 그룹이 대그룹들이 생겨나면서 그건 현실이 달로 다가왔습니다. 한 그룹에서 그 직원들이 몇십만이라고 하면은 거기에 속한 식구들과 또 그들과 더불어서 장사하면서 거기에 같이 더불어 사는 사람들이 100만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한 기업이, 한 사람이 한 기업을 세워놓음으로 인해서 그 기업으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같이 공존하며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한 비행기를 만든 그런 사람이, 최초의 비행기를 만든 사람이 라이트 형제라고 말합니다. 그 라이트 형제는 어떻게 하면 사람이 날아갈 수 있을까? 그걸 계속 하다가 결국 비행기를 만들지 않습니까? 근데 비행기를 만들어서 오늘날의 비행기가 전 세계의 비행기가 날아다니는데 거기에서 종사하는 사람들, 거기에 조종사, 승무원, 또 거기에 정비사, 항공 직원들, 거기에서 일을 보는 사람들, 어마어마한 숫자가 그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 하나 만들면서 그것을 인해서 다 영향을 미치며 살지 않습니까? 이 똑똑한 영재 한 사람이 이런 위대한 일을 하는 겁니다. 이런 하나를 만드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일들을, 큰 일을 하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그리스도인 가운데서도 믿음의 한 사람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에디슨이 전기를 안 만들었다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밝은 모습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겠습니까? 어떻게 마이크를 마음대로 사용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에디슨이 전기를 발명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그 한 사람이 역사가 전 세계가 이렇게 밝게 살아가는 이 전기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문화 혜택을 누리며 세계가 얼마나 이 경제가 발전됐습니까? 그 한 사람의 그 전기 하나 발명이 그렇게 위대한 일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 자신들의 모세 그 한 사람을 찾으신 것처럼 하나님께 찾아가 그를 만나주시고 그에게 위대한 계획과 섭리를 이루어 가신 것처럼 오늘 현대적 모세가 바로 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쓰임받는 그 한 사람, 부름받은 그 한 사람이 될 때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위대한 일을 할 것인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큰 계획과 섭리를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림 그려놓으신 그 놀라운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가, 거기에 내가 중심에 서 있다고 하면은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쓰임받는 축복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모세의 그 순종과 헌신이 200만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올 때에 장정만 60만이라고 그랬습니다. 장정만 60만이라는 것은 그 부인들과 자식들과 거기에 외인들까지 합치면 200만이 넘는 숫자입니다. 그 200만의 숫자를 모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브라함 후에 그 또한 이삭 후 그 다음에 야곱이 75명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430년 동안 사는 동안에 그들은 모든 고통을 받았다고 그랬습니다. 어려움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종살이라는 그런 생활을 했습니다. 그 30년이 찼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서 그 고통 속에 살았던 오랜 세월을 그들에게 해방을 주시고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이 모세를 통해서 큰 과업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거기에서 200명이 나올 때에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얼마나 그들이 기뻤겠습니까? 종살이하던 그 땅에서 이제 머물렀던 그 과거에 이렇게 고통스럽고 괴롭게 살아왔던 그 땅에서 그들이 나와서 기쁨으로 이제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간다 했을 때에 그들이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기뻤겠냐는 겁니다. 누구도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모세 한 사람을 세워서 그 모세를 통해서 이 위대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또 모세에게 그런 모세의 지팡이를 주어 능력을 행하여 바로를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바로가 행하고자 하는 모든 걸 차단하고 그들을 가나안 땅을 인도하기 위해서 나왔던 그 모습, 그들이 그 환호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억할 것은 한 사람의 순종과 한 사람의 헌신이 이런 위대한 일을 이뤘다는 것입니다. 그는 분명 40대까지는 자신만만했고 자신은 무엇인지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진 사람이었지만은, 그러나 80세까지 40년 생활은 참 초라한 생활이었습니다. 이제는 자기는 아무도 할 수 없는 사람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처가살이를 하면서 양이나 치면서 이제는 나의 인생은 여기서 다 끝났구나, 그것으로 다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불러낸 것입니다. 모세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뜻을 위해서 그 한 사람을 거기서 불러낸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명을 주었고 그 사명 따라서 그는 위대한 일을 행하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쓰임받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볼펜, 우리가 뭐 비싼 거는 더 많이 비싸지만은 뭐 몇천 원짜리 몇백 원짜리도 있습니다. 이 볼펜이 별거 아니지만은 나라와 나라 국가들이 거기에 대통령들이 거기에 사인하면서 국가와 국가의 언약을 맺습니다. 별것 아닌 볼펜 하나가 위대한 일을 하고 몇 수십 조의 그 돈들이 오고 가는 그런 계약을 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우리가 볼 때 수많은 그 볼펜들 돌아다니는데 그 한 사람이, 그 대통령이 그 한 번 사인으로서 수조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 사람들이 그 펜을 가지고 또 문학자 작품을 만든다고 그 글을 쓰는 사람들이 훌륭한 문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볼펜을 가지고 사람들이 공부하면 수제들이 나오는 거예요. 작은 것 하나가 온전히 쓰임받을 때에 그 쓰임받는 그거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면 모세는 80세의 노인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실 때에 200명을 살리는, 200명에게 자유를 주는, 200명에게 진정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가나안 땅 가게 하게 하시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이룬 것을 보면 정말 모세 그 한 사람의 위대한 역사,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이룬 역사는 위대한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최초의 장로교가 인천으로 언더우드 목사가 1884년에 들어왔습니다. 최초의 선교사 언더우드 목사는 장로교 선교사로 최초의 인천항을 통해 들어왔습니다. 그 한 사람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에 그가 정말 그 한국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주여, 지금은 대한민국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조선의 마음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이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시는 일을 우리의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원합니다. 황무지 위에 맨손으로 서 있는 것 사오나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 손가락질을 받고 있사오나 저희들이 우리 영혼과 하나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늘나라의 한 백성 한 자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을 줄을 압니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함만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이런 한 사람이 그 제물포로 들어와서 그 한 사람이 이러한 기도를 가지고 그 조선 땅에 발을 밟고 복음을 증거하여 대한민국의 이런 장로가 이만큼 엄청나게 성장한 거예요. 한 사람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이 들어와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그리고 기독교가 전파되며 신학문이 들어오고 사람들이 깨어지니까 왜 가서 공부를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점점 점점 우리 대한민국이 발전한 거 아니에요. 그 한 사람, 언더우드 그 한 사람, 정말 뭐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떻게 보면은 이 참 사는 것이 그 미국 그 사회에 그 당시에 살던 시대에 보면은 이 한국이라는 나라는 정말 거지 같은 나라 같은 곳이었는데 그는 그렇게 기도하고 시작을 한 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기를 원했다 그 말이에요. 지금은 아무것도 아무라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분명 하나님께서 이 조선 땅을 하나님께서 축복할 것을 믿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이 한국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행했을 때에 정말 기독교가 정말 사회를 변화시켰고 이 모든 사회가 변화됨으로 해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위대하게 선 것은 이런 선교사들이 그 어려운 가운데 목숨을 걸고 들어와 복음을 증거한 결과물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역사가 그런 거예요. 한 사람, 정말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사람이 그 위대한 일을 이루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이 모세 그 한 사람의 순종이 200만을 먹여 살렸습니다. 광야에서 여러분 200만이 하루하루에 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건 매일같이 불을 떼고 그를 끓여서 먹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0만 명이 하루에 그 먹는 양이 얼마겠어요? 어마어마한 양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통하여서 하늘의 만나를 내려주시고 그걸 통해서 먹게 살게 하시고, 그리고 40년 동안 사는 동안에 옷 한 번 헤어지지 아니하고 샌들끈 끊어지지 않는 그런 기적 같은 역사를 이루셨잖아요. 그 모세 한 사람의 순종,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정말 이 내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가 탈출시켜서 해방시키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모든 걸 이루겠습니다. 괴로움당하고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내 백성들을 탈출시키겠습니다 하고 순종하여 목숨 걸고, 그리고 바로에게 나가서 그 바로하고 싸워서 이기고 이런 일을 행하여 나갔을 때에 그런 위대한 일을 행한 거예요. 한 사람의 순종 200명을 먹여 살린 거예요. 1000명도 아니고 200명도 아니고 2만 명도 아니고 200만이라는 숫자를 먹여 살린 거예요. 이런 걸 보면은 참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부름받았다는 것, 하나님의 한 사람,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한 사람으로 내가 부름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은혜냐 그 말이에요. 그렇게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모세가 그 당시에 하나님의 쓰임받는 그 한 사람이었다면 오늘 내가 그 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으로 내가 쓰임받아서 그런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셔서 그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면 얼마나 귀한 축복이냐 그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온전한 신앙 가지고 믿음을 세웠을 때에 나 한 사람이 우리 후손들이 내려감으로 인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예수 안에서 축복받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우리 후손 만대가 복을 받는 일들이 일어난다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냐 그 말입니다. 우리는 해외 16개의 지성전을 세웠습니다. 국내에 한 교회를, 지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들이 그 지역에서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이 전파되어 그 지역을 장악해 나간다면 위대한 겁니다, 여러분.
정말 그들이 교회가 없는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거기에 사람들이 모여서 세례를 받고 일꾼이 세워지고 그들이 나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 지역을 변화시킨다고 하는, 앞으로 점점 가면 갈수록 큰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할 때 이거보다 큰 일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일을 행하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쓰임받는 그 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초대 시절입니다. 어떤 한 여인이 아이들을 데리고 평양에서 진남포로 이사를 갔습니다. 근데 가보니까 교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진남포에서 그 평양까지 그 개인 거리를 수레를 끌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교회를 가는 거예요. 또 오고 그렇게. 우리는 요즘에 얼마나 교회당이 편합니까? 걸어서 오시는 분도 있고 차를 타고 가도 얼마 걸리지 않고 다 옵니다. 얼마나 편합니까? 근데 그분 뭐 근데 그런 시대도 아니고 걸어서 다니는 시대. 근데 어느 날 그 인력거를 끌고 가다가 그 바퀴가 빠져가지고 지나가던 노인이 그 바퀴에 다쳤습니다. 이 노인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경찰서에 신고를 해버렸지요. 경찰서에 가지고 이제 검사에게 넘어갔습니다. 검사에게 하고 판사에게 넘어가서 판사가 이제 이 여인에게 묻습니다. 지금 당신이 끌고 갔던 이 바퀴가 빠져서 노인이 저렇게 다쳐가지고 그렇게 항의를 하고 고소를 걸었는데 누가 그랬습니까? 당신 아들 중에 둘이 아들 중에서 누가 이걸 끌다가 바퀴가 빠지게 했습니까? 그랬더니 큰 아들은 큰 아들대로 자기가 했다 그러고 작은 아들은 자기가 했다 그러고 이게 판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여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알고 있지 않겠냐? 당신은 누가 그랬는지 당신은 알고 있지 않느냐? 그랬더니 그 여인이 하는 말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큰 아들은 내가 재가를 해서 먼저 남편 죽은 남편의 아들이고 둘째 아들이 내가 난 내 소생의 아들인데 내 아들에게 벌을 주소서. 내 아들에게 벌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큰아들이 무슨 소리입니까 어머니? 내가 그런 겁니다. 내가 벌을 받아야 됩니다. 동생은 아니야, 내가 형 내가 해야 돼. 서로 옥신각신합니다. 그러고서 세월이 흘렀는데 그때 얘기 여인에게 판사가 한 말이 있었습니다. 당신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그랬더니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진남포에 교회가 없어서 평양으로 예배드리러 가다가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판사가 거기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자기의 사재를 털어서 진남포에 교회를 세웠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의 그 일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냐는 거예요. 그 바퀴가 빠져 그 노인 다치게 해서 판사 앞에 갈 줄 누가 알았겠냐는 거예요. 근데 그 진남포에서부터 평양까지 다니면서 예배드리러 갔던 그 한 사람, 그 정말 연약한 그 여인 한 사람, 그 신앙이 진남포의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거냐. 정말 모세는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200만을 먹일 수 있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었는데, 정말 우리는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통해서 정말 그러한 일을 행할 수 있는가를 물었고, 또 우리도 그렇게 하고자 하는 다짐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이 한 사람 모세의 기도가 200만을 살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가지고 얼마나 있어서 아말렉 전투를 벌입니다. 거길 그대로 우리가 너희들 건드리지 않고 건너가겠다니 그들이 막았습니다. 그 길을 반드시 가야 할 길입니다. 그러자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아말렉 전투를 하게 되는데, 뭐 여호수아를 필두로 해서 이스라엘 군사들이 막 싸우러 가면은 그들이 또 이겼다가 또 왔다가 공방전을 일으킵니다. 그때 모세가 산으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산 올라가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근데 두 손을 들고 기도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쭉 밀고 들어갑니다. 그때 모세도 다 힘이 약해가지고 내려오면은 또 저쪽 아말렉 전투에서 막 이 아말렉 군사들 또 밀려옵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이 둘이서 돌을 갖다가 받쳐놓고서 같이 두 손을 같이 기도하잖아요. 손이 내려오지 않음으로써 그날에 큰 승리가 있었어요. 만약에 그때 모세가 기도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절망한 거예요. 근데 모세 한 사람의 그 기도, 정말 하나님 앞에 손을 들어 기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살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모세 한 사람의 그 기도가 200만을 살린 거예요. 원래 우리의 기도가 별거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의 기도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 한 사람의 기도가 우리 가정을 살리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의 기도가 교회를 살리는 거예요. 이 민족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기에 모세 그 한 사람, 바로 오늘날 모세와 같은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신데, 바로 오늘 우리 자신들이 내가 그 사람 되겠습니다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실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발견되는 사람들을 하나님 능력을 주셔서 그 일을 행할 뿐만 아니라 더 기뻐하는 큰 일을 이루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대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쓰임받고 그렇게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내가 순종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정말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런 삶을 통해서 이러한 모든 걸 이룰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쓰임받겠습니다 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손을 잡으시고 그런 위대한 일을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겟세마네 기도를 해서 땀방울이 또 핏방울이 정말 쏟아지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제자들은 은혜를 받았을 겁니다.
그 겟세마네에서의 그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가 인류를 구원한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달리심으로 해서 모든 인류가 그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그런 하나의 한 분의 역사, 우리 예수님 주 한 분의 역사가 이런 온 지구상에 25억이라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걸 볼 때에 그 예수님이 한 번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났는데, 모세 한 사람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명이 살아난 역사가 있었고 그들을 먹게 하고 살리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나는 뭐냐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뭘 해야 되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주여 나를 들어주소서. 내가 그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정말 주님, 내가 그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주님 앞에 고백을 드리고 그렇게 여러분들도 모세처럼 쓰임받아서 여러분의 인생의 위대한 주인공이 되는, 위대한 삶이 펼쳐지는, 여러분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큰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모세 그 한 사람을 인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갔던 것처럼 주여, 오늘 우리가 그 한 사람의 주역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주의 주역이 되어서 주 앞에 쓰임받고 그 일들을 감당해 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새로워지게 하옵시고 이 땅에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도와주시고 우리로 하여 이 민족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며 우리로 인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될 수 있는, 하나님의 공의가 하루처럼 흐를 수 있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